비상금 삼만 원
해야 될 것 같아. 오염된 건 좀 버리고.
안녕, 한복아.
내가 가지고 올게. 파슬리.
넣어진 것 같습니다. 비상금 삼만 원 들어가야 하는데요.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. 모임비 이렇게 여섯 가지 카테고리들로 칠십만 원을 쪼개서 어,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. 비상금은 어, 매월 이제 삼만 원 정도씩 지금은 넣어주고 있는데요. 여기 지정된 금액 매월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 참조해 주시고.
또 넥타이도 이제 결혼하기 전부터 남편이 가지고 있던 것도 있었고, 근데 이제 뭐 십몇 년 동안 이거 한 번도 안 쓴 넥타이도 있거든요. 그래서 한 세 개, 네 개 정도만 놔두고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. 오염된 건 좀 버리고 오래된 것도 그렇고.
안녕, 한복아. 좋은 일에 쓰이렴. 내 한복, 치마, 남편 한복.
선반에 먼저 올려둡니다. 오늘은 기본 도구들로만 살림을 사는 저의 요령들과 제가 아끼는 주방 아이템들을 공유하려 합니다.
애호박 넣어야겠다.
어, 소세지만 넣었는데 맛있어. 얘는 좀 긁어. 타르타르 소스 좀 넣고 상추를 좀 뜯어요.
양파도 대충 <laughs> 쑤셔 넣었습니다. 음, 소세지만 들어가도 맛있습니다. 이 햄만 들어가도. 음, 맛있어.
경민이 과자 먹고 있는데.
여자애들한테는 이런 거 많이 갈 것 같고.
향수 만들기? 들어봐, 잡아봐.
아,
간장치킨. 와, 진해다, 진해. 무서워.
여기 봐봐. 바다.
어, 바다.
바다 쭉 가면 다른 나라가 있을까?
어.
그렇진 안 하고.
소금도 가져와야 돼, 우리가 다.
다 갖고 와야 되나? 위에도 좀 뿌려놨는 것 같긴 하네. 고추 뿌려놨.
내가 가지고 올게. 파슬리 뿌린 것 같은데?
이거 통째로 먹나? 여기 먹어도 되나, 이 상태? 양념고기라, 양념고기라서 더 탄다. 그래, 아니, 부드러워. 잘 잘린데, 집에서? 부드럽다. 응, 부드러워. 아니야.
어?
왜?
내일 이사 오는구나.
어?
오월 칠 일.
이사 온다고?
어.
아, 왜?
마장면. 이거 저번에 이거 맛있다던데.
아, 그렇네.
응.
기억이 안 나. 먹읍시다, 이제. 아빠 쓰는 거 아니라.
이거 어차피
아빠 잘라.
어차피.